제삼십팔 회 다산 정약용 문화제가 오늘 개막식을 시작으로 내일까지 남양주 정약용 유적지 일원에서 열립니다. 다산 정약용 문화제는 유네스코 지정 세계 기념인물인 다산 정약용 선생의 실사구시 사상과 인문 정신을 현대적으로 계승해온 축제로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남양주시의 대표 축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올해 축제에는 전통 제례의식과 문예대회 등 정약용 선생의 삶과 가치를 다채롭게 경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펼쳐집니다.
내 인생에서 오늘 내일 중에 하루만은 다산 선생님에게 투자해 보십시오. 아마 여러분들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고 어떤 영감을 얻어서 아주 건강과 행복, 그리고 여러분들의 비전이 있을 거로 확신을 합니다.